있는 것이나 땅 아래에 있는 모든 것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임금 나의 영원한 아니라 이렇게 우리 주님께 영광을 받는 복된 자가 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그런 자가 돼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것, 손톱만한 것이라도 주신 것은 하나님의 자기와 이웃 구원을 위해서 쓰라고 주신 걸로 알고 그것을 자기와 이웃 구원을 위해서 다 재료로 내놓을 때에 하나님께 주라, 그리하면 흔들어 넘치도록 안겨주시는 축복을 하나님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김용성이 녹음하지? 녹음해야 돼. 그러니까 우리가 성도들이 부자가 되려면은 하늘에서만 부자가 되는 게 아닙니다. 땅에서도 주라. 그래야만 후일에 누르고 혼주도록 안겨주리라. 이렇게 하게 되면은 하나님의 땅의 복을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목사는 아주 물질의 복을 많이 받았습니다. 우리 집사람하고 교회 개척을 시작할 때에 우리 형수가 그 당시에 우리 형님이 대대장이었다. 대대장. 그러는데 형수가 50만 원 이부이자로 얻어왔어요. 이부이자로 왔는데 그래서 우리 최문덕 장문 지하실 박스 공장에서 시작을 했네. 거기는 설거지한 물을 다 갖다 버리고 이러는 데야. 우리 집사람의 고생을 많이 했죠. 그런데 그 월세를 못 내니까 나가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 보증금이 한 20만 원이 남았는데 그걸 가지고 교회 중에도 열 몇 명 됐는데 어디로 갈 데가 없어. 사흘을 당하도 갈 데가 없어. 그래서 금식하면서 사흘간 기도했더니 동쪽으로 가라. 그래서 동쪽에 보니까 구름다리가 있는 거기로 올라가니까 그 밑에 거는 개천이 있는데 그 고개가 꿀쑥꿀쑥해요. 하나님이 동쪽으로 가는구나. 그래서 동쪽으로 왔더니 외동 사거리에 거기에 그 구두 공장이 구두 공장이 얼마나 더럽습니까? 막 첩첩해 이런데 거기에 나왔어요. 그래서 거기를 들어갔어요. 들어가고 살 집이 없으니까 구두 공장 옆에 이렇게 목나무 이렇게 하고서 그 목나무를 쌓아놓고서 위에 판자로 덮은 거기 있는데 거기를 피우고 거기다 난로를 피워서 거기서 애들 자게 하고 그랬어요. 그랬는데 한번 시내나다 돌아보니까 구층에서 그걸 다 헐어버렸네. 헐어버렸어. 아, 그래, 그런 일을 당했어요. 그랬는데 거기서 교회가 그래도 부흥이 됐네. 부흥이 돼서 여기 그 미아일동에 760에서 109 그 집을 사서 왔어요. 집을 사서 왔어요. 사서 와서 거기서 이제 이렇게 해서 여기 오진 프라자 사람과 6층을 6억 3천에 분양을 받았어. 그런데 삼양동 그 교회를 파니까 2억 5천을 받았는데, 아, 의정부에 어떤 목사님이 중도금을 떼고 내가 목사님 그 물러주자고. 중도금을 했는데 물러주면 다 달라고 할 수가 없는 거 아니야? 아, 그래도 그 사람 요구를 들어주기 위해서 그 사람을 데리고 갔어요. 지금 그분에게 2억 9천만 원을 줄 게 있는데, 9천만 원을 줄 게 있다. 9천만 원을 줄 게 있는데 그걸 다 갚을 때까지 내가 2부 이하를 쳐주겠다. 그래서 덕수궁 옆에 대한일사에 거기에 보증회사 있는데 거기다 보증을 했어요. 그래서 그 이자를 매달마다 줬어요. 줬는데 이제 여기 오진 프라자 이사 와야 되는데 와보니까 참 교회가 자리가 좋아요. 그런데 목사들이 다 여기를 분양받으려고 해보니까 더덕더덕 뭐 100몇 억이 건전하게 돼 있고 압류가 돼 있으니까 안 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 당시 막내 동생이 대전 경찰서에 정보과장이었는데 걔에게다 전화해서 이걸 이 건물을 친 여자인데 조회를 해와라 그랬더니 전화가 왔어요. 형님, 고등사기꾼입니다. 전과가 7범인데 무혐의가 뭐 6번이가 되니까 아주 고등사기, 그거 하지 마시죠. 그래서 포기했어요. 포기했는데 하나님이 새벽에 기도하는데 환상을 보여주는 거예요. 황토 저수가 큰 저수가 있는데 거기에 초가집이 있네. 초가집이 등마루에 거기가 내가 가운을 입고 거기를 올라탔네. 그런데 이 초가집이 움직여요. 그 황토 바다를 무사히 건너갔어요.
이게 뭡니까? 그랬더니 야, 그 위험해도 내가 너를 지켜준다. 그래 하라. 그래도 가난한 교인들이 헌금한 거 그래도 안 했어요. 안 했더니 두 번째는 공안 두 번 하도 오래돼서 잊어버렸네. 이짝 산에서 이짝 산까지 큰 그 빌딩을 질 때 철분으로다가 외나무 다리가 있는데 거기를 파란 바다인데 빠지면 죽는 거예요. 그런데 거의 빠지게 되어서 주여 주여 살렸더니 딱 올렸어요. 옆에서 보니까 이렇게 밟고 내려오는 것이 있어요. 그런데 물이 이거 뭡니까? 너 거기를 가면은 하나님이 큰 물질의 축복을 준다. 그랬어요. 그래도 안 했어요. 안 했더니 세 번째 하나님이 그 또 보여주는데 내가 높은 꼭대기에 올라갔어요. 올라갔는데 거기서 그만 떨어져 버렸네. 그런 직사하는 거죠. 그래서 주여 주여 나를 살려주셨더니 딱 땅에 안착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날 새벽 기도를 마치고 기도하는데 전화가 왔네. 전화가 왔는데 정경 집사라고 이 건물을 지은 남편이라. 그래, 그 집사가 그래요. 목사님, 내가 여기 건물 지은 아목의 남편입니다. 나는 그 신현군 목사 교회 집사입니다. 오늘 내가 강남에 거기 50대 그 지하실에 한식 거기서 점심을 대접해 나오라고 그래. 갔어요. 갔더니 얼마나 대접을 잘하는지. 그 제주도에 이만한 것을 해놓고 여기 2만 평이 있는데 거기다 아파트를 쭉 쳐놓고 입구에다가 교회를 딱 쳐서 이렇게 그려놨단 말이에요. 아, 여기도 이렇게 할 겁니다. 목사님, 그 6층은 목사님 사택으로 하기 때문에 정말 꼭 계약을 하라고 해요. 그래도 그게 좀 의심돼요. 그래서 거기 서초동에 신현균 목사 교회가 있잖아요. 거기를 갔더니 그 집사가, 아무개 집사, 여기 교육관 헌금을 2천만 원을 헌금한 사람입니다. 그렇게 해요. 그래서 딱 믿었어요. 믿고서 계약을 딱 했네. 계약을 했는데 계약하는 순간부터 여기 분양자들이 60 몇 명인데 60 몇 명이 나를 분양자 해결 그 대책위원장으로 세웠어요.
이게 그러면 경매가 7번이 못하면 내 이름 넘어가는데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이 붙들어줘요. 붙들어줘서 이렇게 왔어요. 그런데 그 당시는 가만 여기 5층에 503호라고 거기에 어떤 여자분이 있었는데 그 여자분이 이 경매가 붙으니까 그만 월세를 안 내는 거예요. 예? 여기 건물을 지은 여자가 그거 내게 때 넘기려고 건전하게 100m이 붙어 있는데 목사님 이름으로 남겨줄 때 받으라고 벗어나려고. 그랬더니 안 난다고 그랬더니 어떤 또 나를 돕는 사람이 목사님 이전하라고. 이전해서 내가 부자가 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 쌍문 3동에 거기 이제 2층에 월세를 사는데, 그 월세로 사는 사람이 아니 늙어가지고 사니까 아주 바싹 안 보고 무시해요. 무시하는데 한 번은 나를 대하는 게 달라졌어요. 그 왜 달라졌는가? 그 아들이 구청에 재산세 배에 사는데, 아버지 그래요. 아니 아버지 집에 그 월세 산 사람이 부자입니다. <laughs> 상가를 뭐 얼마짜리 가지고 있는데 부자입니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대우를 받고 여기 왔어요. 그런데 그만 경매가 불 때마다 그때그때마다 주님의 해결해 주셔서, 그때는 그래서 5층에 그 저기 부엌에 장판을 깔고 거기서 사는 광주에 사는 여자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분은 다른 사람이 경매가 붙어서 월세를 안 내죠. 그래서 날짜 되면 딱 월세를 내요. 그래서 이제 경매가 붙어서 다 넘어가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을 불렀어요. 이거 경매대에서 넘어가면은 무용학원도 못 나오고 쫓겨나자 그랬더니 그러고서도 어떻게 합니까? 그 딸들이 그 이화여대 숙명여대 무용학과를 졸업했어. 그래서 장판 깔고 저거 부엌에서 거기서 자고 먹고 그랬는데, 그랬더니 그럼 나를 딱 내가 분양자들이 돈 걷어놓은 게 있어요. 변호사 대책하라고. 대책. 그래서 그 내가 가자고 했더니 법원으로 끌고 가서 그때는 1월을 갖다가 내면 돼요. 그래서 1월도 없다고 그래. 내가 1월 내줄 테. 그래서 그 낙찰 받는 서류를 다 써서 했는데 낙찰을 딱 받았네. 할렐루야. 받아서 9,200만 원에 낙찰 받았어. 그래서 낙찰 서류를 가져가면 은행에서 바로 돈 빌려준다고 그런 거니까 은행에서 빌려다가 다 갚아고 자기 것이 된 거야.
그런데 그 여자분이 보니까 괜찮거든. 그러니까 2층에 201호 지하실 85평도 받고 또 몇 평도 받고 그래서 다 부자가 됐네. 월세를 받고. 그래가지고서 이제 부자가 돼서 이사 가는데 나를 찾아왔더래요. 내가 목사님 아무것도 없는데 이렇게 부자가 됐다. 그러는데 광주에 한번 오시라고 얘기해서 이렇게 남도 복되게 하고 나도 복되게 하고 나는 그래서 그 당시 이제 그 일하려면 해서 내가 상가 부자입니다. 부자. 그래서 교회에 부자라 해서 내가 손톱만 치도 10원 한 장 안 오늘 제가 어제 결혼식하고 그러는데 돈이 하나 똑 떨어졌네. 그래서 오늘 헌금을 6,000원을 했어요. 6,000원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벌써 여기 그 방학 1등 아파트 그 30몇 평짜리 그걸 분양받았다. 분양받았는데 그만 내가 가난한 사람들이 사는 데가 어때? 거기 살 수 있는 것. 그래서 거기는 생각지도 안 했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 장재설 장로님 이사 온다고 그래서 거기를 피하셨더니 분양사무실 이제 지정을 하고는 안 가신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정용식 장로를 갖다 대줬더니 거기서도 안 간다네. 그런데 그 분양사무실에서 목사님 이걸 아주 사세요 그래요. 나는 돈 3천만 원밖에 없는데 뭘 사느냐 그랬더니 그걸 1억 8,400만 원인데 어떻게 사냐 그랬더니 3천만 있으면 된다고 해요. 그래 갔는데 우리 집사람이 새벽에 그래요. 1억 5천 하라는 거예요. 1억 8,400에도 10원 한 장 안 가르치는데 무슨 그딴 소리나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1억 5천 하더라고. 손 준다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만 1억 5천을 준다고 그랬더니 계약하러 갑시다 그래요. 그래서 그 성원건설이 김포항 나가다가 우측에 있는 거기 가서 계약을 1억 5천에 딱 하니까 법무사가 그래요. 아니 어떻게 아파트가 1억 5천짜리가 어디가 있습니까? 이렇게. 그래서 그 집에 내가 들어간 줄 믿으시라. 그래서 그 집을 다 은행에 담보하니까 1억 7천이 지금 마이너스입니다. 그게 1억 7천이 4개월마다 246만 원이 이자가 나가는데 그거는 교회에다가 얘기를 하자고 그랬는데, 그래서 이제는 그만 그 1억 7천을 어떻게든지 갚아야겠다 이렇게 가지고서 그래서 여기 1층에 상가 하나를 내놔서 그거 팔으면은 뭐 한 1억 5천 받는데 여기서 상가가 팔리질 않아. 그거 팔면은 빚을 갚고 이렇게 홀가분하게 살 수 있는 이런 것이다. 그런 말이에요. 할렐루야. 우리 그 누구요? 홍 선생님 장로님 그런 거에 대해서 되게 알겠네. 그래서 여러분 위해서 기도하고 뭐 생일이고 뭐 그런 건 없습니다. 내가 교인들을 섬기고 봉사하고 남은 생에 가만 이렇게 하나님 앞에 아주 남의 교인들의 부담이 되지 않도록 그랬는데 그런데 그 죽기 며칠 전에 유명한 신현근 그 목사가 나를 찾아왔어요. 나를 찾아와가지고서 가만 내가 대접을 하고 그래서 이제 여기 저 중계동에 온천을 가서 온천을 했더니 이게 옛날에 이게 귀공할 때 내가 삽질하고 그런 건물입니다. 그래요. 그러고서 일주일 있다가 하늘나라 갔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예? 설교하는 거예요. 했잖아 아까. 예. 그런 거니까 설교하는 건 다른 거 없어요. 받은 은혜를 감사. 그래서 여기 설교가 그렇습니다. 믿음으로 항상 하나님이 동행하신다는 것을 마음으로 믿고 시인할 때에 하나님이 동행하는 축복을 주신다. 이것이 너희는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으로 세례주고 내가 분부한 것을 가르쳐 지키하라. 그러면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느니라. 우리는 항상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입으로 함께 하심을 감사하게 할 때에 그 믿음대로 되어지는 것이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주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 주님이 함께 하신다. 옛날에 어떤 교회에서 주일학교 선생을 하는데 심방을 갔다. 심방을 가면은 마쟁가 대답을 하라고 불러도 대답 안 온다. 그런데 이 선생이 그만 복음을 전한 자에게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하신다. 이 말을 믿고 주여, 내가 우리 아이를 지금 불러러 가오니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계단에 올라가는데 함께 하시고 우산을 쓰는데 함께 하시고 초인종을 누를 때도 함께 하시고 믿습니다. 믿으니까 그냥 초인종을 누를 때마다 딱 떨어져서 나오고 그렇게 부자가 되었다. 부흥을 시켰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입으로 시인하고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는 우리가 다 영육간에 질병에 들은 사람이 많습니다. 주님, 목사는 여자가 얼마나 약한지 내 별명이 봉탱이 꼬굴창 대갈잡은 실마대 배불떡이다. 그래서 죽으라고 우목에 내놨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건강 주시고 87세면은 다 꼬부랑 할아버지 되고 그렇지 않으면 죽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건강 주신 것이다. 나는 항상 말씀을 전하는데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믿고 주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하시는 신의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렇게 믿는 것이다. 다음에는 우리가 다 영육간의 병이 들었습니다. 치료하시는 하나님. 그건 저가 채찍에 맞으심으로 너희가 나음을 얻었느니라. 주님의 채찍에 맞으심으로 나음을 얻었다. 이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내가 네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주여, 내가 병 낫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내 낫기를 원합니다. 내가 믿음대로 될지어다 할 때에 즉시 병이 나면서부터 안전적이 된 자가 건 예수님을 만났다. 그만 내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할 때에 그 말씀을 믿고 일어나니까 걷기도 하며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아주 치료의 주님이심을 항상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다 무슨 고혈압이다 고지혈증이다 무슨 병이 고생하는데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따라 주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나음을 얻었느니라. 할렐루야. 선포하고 믿으면 질병에 다 떠나고 이렇게 건강 주시는 줄 믿으시고 다음에는 부자 되게 하시는 하나님을 시인하는 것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알거니와 부요하신 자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하심은 너희로 부요케 하려 하심이라. 우리 그리스도는 얼마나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그 주인이신가. 우리 주님은 무한한 부자시다. 그런데 그 부자신 주님이 우리를 부자되게 해서 아주 다 있는 것을 내어놓고 십자가에 피눈물까지 다 내어놨다. 아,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그리스도 예수에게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와 부요와 존귀를 주어서 영원한 부여자가 되게 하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는 은혜의 종, 은혜의 교회물 입으로 시인하는 것이다. 일곱 뿔은 일곱 개의 사자요, 일곱 금째는 일곱 개니라. 하나님의 만복과 은혜는 주님이 세운 종과 교회를 통해서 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목사가 대적하는 사람은 절대로 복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나는 많은 성도들을 거들려 왔는데 목사를 대적하고 목사 그 말씀을 대적하는 사람들은 다 가난하게 되었다. 그런데 목사를 갖다가 아주 하나님의 종이 세운 종으로 목사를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은혜 주심을 알고 그것을 입으로 시인할 때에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목사와 교회에 대해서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아주 하나님께서 목사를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영육간에 복을 주신다. 이렇게 입으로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고 선포할 때에 그 말씀대로 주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아주 이렇게 그 말씀을 들을 때 회개할 때에 그 천국이 임하는 줄 믿으시고 우리는 이렇게 12월 달을 맞이해서 아주 우리는 늘 하나님이 동행하심을 입으로 서로 감사하면서 동행하실 치료의 주님을 믿고 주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의 질병을 다 치료했다는 것을 믿고 입으로 시인할 때에 병이 다 달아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부욕케 하라. 우리 주님의 무한한 부자신데 우리를 위해 가난하게 되었다.
그 부여를 갖다가 우리를 부욕하기 위해서 다 내어놓으셨는데, 그래서 심판하시는 주님을 인자 되신 주님이라. 인자라는 것은 구약시대에 아무것도 없는 빈털터리 인간을 인자라 그랬는데, 심판주로 오시는 주님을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천사들과 함께 우리 양과 염소를 다 갈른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자 되신 주님이 심판이니까 우리 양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받은 바 축복을 내어놓고 아무것도 없는 자가 됐는가 정확히 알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 심판주에서 인자 되신 주님을 알고 우리가 아무리 억만금을 가졌어 이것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다. 하나님의 것을 맡아 관리하는 나는 관리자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아주 가난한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은 아주 하늘나라에서 무한한 부요와 존귀와 영광을 받는데, 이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늘에 계신.